하늘이 내리, 내린 마을 인제에 왔어 우리가.
맞았어. 우리가 왜 왔지?
오, 오늘 온 이유가 에스엠식스에서 이제 사 년 만에 거의 풀 체인지급, 어 진짜 완벽하게 바뀌었는데 페이스리프트 모델로 해갖고 완벽에 가깝게 바뀐 이제 부분 변경 모델이 나왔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지금 강원도 인제 스피디움, 넌 또 서킷, 서킷의 여신은 아니고 서킷, 서킷의 여자, 자, 서킷의 여자,
아, 맞았어. 어, 맞았어. 난 서킷의 이제 여신이지. 서킷의 여, <laughs> 서킷의 여신. 어,
어 서킷 여로 해서 와, 그 여기를 더 많이 와봤잖아, 일반 사람들보다.
맞았어.
근데 그래도 막걸리 얘기는 안 하고 계속 대화를 하고.
자, 더 뉴 에스엠식스로 인제스피디움을 직접 달려보고 올게요. 기대해주세요. 그래도 다행히 좀 겁은 나는데 인스트럭터님 계셔가지고 믿고 다녀오겠습니다, 여러분. 파이팅! 아, 겁나 떨려! 어떡해! 나 이제 멍청이 인증하는 거야? 어, 이거 난이도 진짜 상이죠? 엄청 어려운 거죠? 아, 나 이참에 드라이버로 데뷔할까봐. 이제 밖에서 봤을 때.
오십, 오십육 초라고? 얘 오십육 초 나왔다고?
오십사 초야, 이 초를 늘리지 마.
오십사 초 나왔다고?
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는 에스엠식스입니다. 여러분, 더 뉴 SM6! 요 포인트예요.